경기도의회가 경기도 현안에 대한 현실적인 대안 모색과 정책의제 발굴을 위한 정책토론 대축제를 시작했습니다. 경기도의회 의정뉴스입니다.
경기도의회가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매년 실시해온 정책토론 대축제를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경기도와 경기도교육청이 공동으로 주최하는 경기도 정책토론 대축제는 전문가, 공무원, 도민이 함께 주요 현안에 대해 논의하고 정책 대안을 제시하는 장으로 제안된 의견은 향후 도정이나 입법 정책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날 개회식에 참석한 염종현 의장은 토론회가 협치와 숙의 민주주의를 이뤄나가는 기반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개회식 후 진행된 첫 토론회에서는 보건복지위원회 김재훈 부위원장이 좌장을 맡아 갈수록 줄어드는 학생 자원봉사 활동의 개선을 위한 청소년 사회봉사 공인인정 교과목 추진 토론회를 진행했습니다.
오늘 토론회를 통해서 우리가 법적 근거나 정책, 좋은 정책들이 많이 대안이 되어서 그것이 법적 근거가 되고 조례로서 만들어져 가지고 많은 도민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서는 경기도 사회복지협의회 자원봉사센터, 도의회 교육기획위원회 관계자들이 참석해 제도의 실효성을 위한 입법과 정책 방향에 대해 논의하고 다양한 대안을 제언했습니다. 한편 경기도의회는 앞으로 진행될 토론회를 통해 정책 방향과 조례의 제정 방안 등을 논의하게 됩니다.